안녕하세요. 오목사 함께하는 오목조목 성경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두 번의 므리바, 우리에게 물을. 성경에는 두 번의 므리바 사건이 있습니다. 므리바는 다툼, 싸움의 뜻이고요. 하나님과 다툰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다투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출애굽 한 달 만에 신광야에 도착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기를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노정인 르비딤에 출발을 합니다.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마실 물이 없는지라. 르비딤이라는 것은 쉬는 곳, 휴식처라는 뜻인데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이끄는 대로 이 르비딤에 왔는데 그곳에 그 해에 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예, 여기서 보면 다투었다는 거는요, 그 그냥 평범하게 다툰 게 아니라 격렬하게 다툰 걸 말합니다. 원망 정도가 아니라 공격적인 비난을 모세에게 퍼부었던 겁니다. 백성이 목이 말라 모세에게 원망하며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출애굽 직후 처음 맞이한 이 광야에서 적과 꿀을 준다고 해서 왔는데 적과 꿀은커녕 애굽 땅과 비교도 안 되는 이 척박한 땅에 그들은 기대했던 만큼의 배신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며, 그렇게 계시다면서 어떻게 이 물이 없는 광야로 올 수 있는 거냐, 잘못 온 거 아니야? 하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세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저들이 곧 저에게 돌을 던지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그 지팡이를 잡고 가라. 백성 앞이라는 건요, 예, 백성 면전에, 근데 단순히 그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통과해서 그들 사이로 통과해라는 겁니다. 돌 던질 것 같은 그 군중 사이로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장로들을 데리고 지팡이를 잡고 가니까 사람들은 호기심에 지금 쳐다보기 시작합니다.
모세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쳐라. 이 그 반석이라는 건요, 모세가 아는 반석이라는 겁니다. 바추르, 그 반석. 그러니까 추르는 거대한 바위를 말합니다. 이 거대한 바위를 칠 때 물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정말 모세가 쳤더니 네, 그 물에서, 예, 바위에서 물이 콸콸콸 쏟아져 나왔던 겁니다. 백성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가 안 계신가 하는 의심에 하나님이 나 여기 있어, 나 너희와 함께하고 있어 라고 안심시켜 주셨던 겁니다. 그곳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 여호와를 시험하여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라. 이제 두 번째 므리바입니다. 이 민수기 이십 장에 나오는 두 번째 므리바는 광야 생활 사십 년이 일 년이 남은 바로 일월에 있었던 일입니다. 첫째 달 신광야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죽어 장사되었더라. 첫째 달이라는 것은요, 예, 시내산에서의 일 년, 광야에서 삼십팔 년, 총 삼십구 년이 지난 첫째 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 년만 버티면 사십 년이 꽉 찹니다. 사십 년분 적금 탈 때가 곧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아주 이런 거의 다 도착한 이때에 첫째 달에 그들은 신광야, 예, 원어는 친광야입니다. 아까 제일 므리바 때는 신광야고 여기는 친광야. 가데스에 머무는데 미리암이 죽었습니다. 예, 거의 삼십구 년과 함께하고 미리암이 장사되었는데, 어, 가데스라는 곳은요, 바로 음, 삼십팔 년 전에 열두 정탐꾼이 예, 가나안 땅에 정탐하러 갔다가 열 명이 부정적 보고를 하죠. 아, 그곳엔 거인들이 살고 있고 우리는 메뚜기 같고 막 이랬던 곳. 그곳에 다시 돌고 돌아 지금 왔던 겁니다. 그런데 이 신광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별명이 뭐냐면 크고 두려운 광야랍니다. 그러니까 이 신광야라는 것이 얼마나 크고 또 물이 없으면 두려운 광야라는 이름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제 사십 년간 출애굽 일 세대들은 믿음이 없어 원망하다가 불평하다가 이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미리암도 죽고 이제 모세와 아론만 남은 상태에서 이제 그 물이 없는 가데스에 온 겁니다. 또 한 번의 시험이 있는 거죠. 회중이 물이 없어 다투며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하고 말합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항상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이 광야 세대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확고했습니다. 그러나 오늘까지 물이 없는 광야에 또 도착한 겁니다. 광야가 징글징글합니다. 아우 징그러워. 차라리 우리 형제들, 우리 부모님들이 죽을 때 같이 죽을 걸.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내가 여태까지 살아있는 거야 라면서 지금 투덜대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예, 모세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 이 나쁜 곳에 인도해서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죽게 하네요. 일 세대와 똑같은 말을 합니다. 이곳에는 파종할 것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도대체 출애굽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파종할 것도 없고 포도도 무화과도 없는 이 광야에 걸어 다녀야 하느냐 하면서 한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나 참 일 세대나 이 세대나 참 이럴 때 보면 비슷하지요. 그렇지만 일 세대가 없는 이 세대가 갖고 있었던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일 세대는 믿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뢰, 믿음도 없었는데 이 세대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 약속에 대한 것만큼은 확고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또 한 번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생각지 않은 방법으로 물을 주십니다. 이제 모세와 아론에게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모세야, 지팡이를 가지고 회중을 모아라. 그리고 반석에게 명령하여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라. 여기서 이 반석이라는 건요, 원어가 셀라. 아까 그 제일 므리바 때는 그 추르, 추르는 거대한 바위. 셀라는요, 원어가 틈이 있는 바위입니다. 바위가 이렇게 있으면 갈라져 있는 이런 틈이 있는 바위, 그 틈 사이에서 명령을 하라는 겁니다. 치라는 게 아니라 명령, 말을 해라.
그러면 말을 하면 그 반석이 너에게 물을 줄 것이다 라고 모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모세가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라. 반역하다는 건요, 히브리어로 마라라는 뜻인데 마라는 쓰다라는 뜻도 있지만요, 반역하다, 패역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패역한 너희, 마라 너희여 들으라. 그러면서 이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라. 그토록 온유했던 모세는 일 세대와 똑같이 원망하는 이 세대를 보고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이성을 잃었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와 회중과 짐승이 마시니라. 두 번 쳤다는 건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쳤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겨서 그들에게 물을 공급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지금 모세는 마음이 강팍해져서 백성의 마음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고 씻을 수 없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너희가 나를 믿지 않고 이스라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그 땅으로 인도하지 못하리라. 믿지 아니하고 일 세대들이 믿음 없어서 못 들어간 것처럼 너희들도 그 땅에 못 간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민수기 이십 장에는 또 말씀하십니다. 아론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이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다. 마라한 까닭이다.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은 므리바 물 사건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역한 자들, 마라한 자들이라고 질책했지만 하나님을 거역하고 마라하기는 모세 아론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이렇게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게 된 결정적 이 므리바 두 번째 사건은 성경에 이렇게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모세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 아, 꼭 이것 때문이다 라는 것은 많은 학자들의 이 갑론을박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을 확고하게 제공한 것은 예, 사실입니다. 그래서 두 번의 므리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다툼이 있었고 이 물이 없음으로 겪는 그 고통은 사실 상상을 초월합니다. 누구라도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그러면 나는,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나는 어땠을까? 예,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모세는 모세도 완전하지 못한 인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반석에서 물을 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셨던 하나님, 오늘날 우리에게도 생명수를 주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치료하십니다.